어, 유튜버들 반갑습니다. 백칠 강화장사 일 카랑 삼 카가 지금 삼 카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. 백구 재료가 많이 올라서 강화데이가 코앞이라 그런지 강화 시세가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강화장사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은 백칠 재료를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. 일 카랑 삼 카가 거의 한 육십억 정도 차이 나는 걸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어떻게 찾느냐? 검색할 때 백칠, 백칠, 일 카, 일 카로 해서 저렴한 걸 검색하지 마시고 백구, 백구, 삼 카, 삼 카에서 비싼 순으로 검색을 하셔서 대충 한 칠십억, 육십억 이런 걸 보세요. 그러면 이십억 정도 차이, 아니, 와, 이런 건 사십억 정도 차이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사십억 정도 차이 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강화데이가 오니까 선수 사셔서 백이 다섯 장, 백이 다섯 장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장당 칠천만 원. 그래서 일 카에서 이 카 가는 거 성공 확률 칠십이 점 칠사 퍼센트. 그 다음에 이 카에서 삼 카에 갈 때는 백오, 장당 이억 정도에 구매해주시면 이제 이 점 일억 정도 하거든요. 그러면 십억, 십억이 들어갑니다. 성공 확률은, 성공 확률은 칠십 퍼센트입니다. 칠십 퍼센트. 그래가지고 강화데이에 파시면 아마 좀 더 비싸지고 강화 확률도 올라가니까 강화데이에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. 삼 트, 사 트까지는 이득이 나오니까 꼭 다들 구단같이 뻥튀기 하셔서 강화데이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소만정 엘오엘 채널도 구독 꼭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